삼십만 축하한다고 해주세요.
잠시만.
어, 낙엽이 여기 있네? 이 낙엽을, 낙엽을 그렇게 밟다니. 당신, 당신 정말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군요.
물론.
어떻게 낙엽을 그렇게 밟을 수 있...
아이스크림이 죽은 이유는 엉덩이 왜 저래, 엉덩이. 어떻게 저렇게 도도할 수가 있지? 이건 뱃살인가요?
짠! 왔다네 왔다네 내가 왔다네. 네, 여러분들 오늘 구독자 삼십만을 달성했는데요. 삼십만 축하 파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재료들을 사왔습니다. 케이크를 만들 거거든요. 사실은 재료만 이렇게 많이 사왔지 어떻게 만드는지는 하나도 모르지만은 필대로 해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만들어 볼게요. 음, 네, 정말 많이 사왔는데요. 크림치즈 믹스 케이크에 브라우니를 올려가지고 케이크 베이스를 딱 만든 다음에 생크림을 저발 저발 해가지고 그 위에 각종 과일들을 또또또또또또또 떠 해서 과일 듬뿍 올리고 나서 채소까지, 미나리랑 파래까지 떴떴 해서 과일, 채소, 해산물, 파래가 해산물인가, 어쨌든 지구를 담은 케이크를 만들 겁니다. 온 지구가 나서서 간절히 바라면 삼십만이 이루어지니까 지금 빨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꺼내볼게요. 일단은 브라우니 만드는 거는 그냥 여기다가 물 넣고 섞으면 된대요. 그럼 끝. 여기 이 케이크 틀에다가 브라우니를 일 분 정도 전자레인지에 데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치즈케이크 믹스를 위에 부어서 다시 한 삼 분 정도, 사 분 정도 가열하면은 될 것 같죠? 안 될 것 같대 그?
내가 망할 것 같아? 내가 망할 것 같아?
물을 오십오 밀리리터를 넣어야 됐는데 오십오 밀리리터가 내가 뭔지 어떻게 아노. 일단 여기 부을게요. 어, 맛있겠다. 느낌상 얘가 종이컵이라 치고 삼분의 일 정도를 넣을게요. 몰라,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브라우니 일 층 까는 작업 지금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망할 것 같아. 내가 망할 것 같아. 불굴의 의지, 불굴의 사나이, 공대생입니다. 우후, 예. 예. 이거를 이제 전자레인지에 한 일 분 정도 단단해질 때까지 굽고 그 다음 얘를 위에다 엎을 거예요. 지금 이거 전자레인지 돌리고 올게요. 딱딱해져서 나오길 바란다. 브라우니 상사 출동!
지금 이제 저거 굽고 있는 동안에 이 층 계속 계속 만들어 봅시다. 얘는 어떻게 하면 돼? 이, 이거 다 담고 계란 한 개 풀고 물 백 밀리리터 넣고 오일 넣고 이 분 동안 섞어야 된다네요. 일단 시키는 대로 해볼게요. 넣고 얘를 넣고 계란을 하나 똑 해가지고 보잉? 하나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 계란 하나 잘 들어갔고요. 물 백 밀리리터 이거 거의 다 넣으면 되겠지 뭐. 물 백 밀리리터 넣었고요. 너무 복잡해, 너무 복잡해. 지금 내 정신이 없다, 내 머리에. 기름까지 딱 거품기로 스카스카. 바닐라 flavor, 바닐라 flavor의 냄새가 확 올라오네요 지금. 내가 오늘은 기필코 성공시킨다. 네, 지금 이게 일 층 브라우니가 상태가 안 좋아요. 일 층 브라우니가 이제 요 정도로 굽혔거든요. 뭔 상관입니까? 이거 들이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붓겠습니다. 이 층 치즈 크림 케이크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전자레인지에 한 육 분 정도 구워볼게요. 뭐 잘 되겠죠 뭐. 오늘 제 삼십만이라 가지고 지구의 힘이 도와줄 거예요.
A few time later.
네, 여러분, 드디어 생애 첫 삼십만 축하 케이크. 사실은 케이크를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것도 처음이지만 어, 이 케이크가 지금 완성이 됐어요. 이제 한번 봉인을 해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라라라라, 망했을 리가 없어. Yeah, yeah. 오, 야, 오, 잠시만. 생각보다 너무 잘 만들어졌는데요? 제 예상대로. 이거 보세요. <laughs> 이 층, 이 층. 이 층이에요, 이 층. 일 층은 브라우니. 쌍수 엄마 wants brownie.
We rowdy.
차. 자, 이제 위에 과일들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나나. 크고 아름다워. <laughs> 한켠에 예술 작품 같네요. 어, 야. <laughs> 어, 완성됐어! 짠! 제 삼십만 축하, 어! 짠! 제 삼십만 축하 케이크입니다. 눈도 있고 코도 있고 발그레도 있고 약간 좀 아픈가 봐요. 제가 초록색 발그레예요. 그 다음에 입도 있고 머리도 있습니다. 잔털까지요. 아, 멋있어요. 지구의 기운을 담겨있어요. 지금 바다와 육지의 기운이 동시에. 어쨌든 이렇게 오랜 시간에 걸쳐서 완성을 했는데 솔직히 얼굴 자르기가 좀 미안해요, 얘한테. 안녕. 안녕 친구야. 안녕 토마스. 토마스, 이제 너를 맛볼 시간이야. 토마스 미안해. 토마스, 토마스 정말 미안해. 잘 있어. 토마스, 안돼. 아, 토마스, 토마스. 아. 토마스, 그래도 너의 코 부분은 피해서 먹어줄게. 케이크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우, 얘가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도 진짜 맛있네요. 밑부분에 초코 부분이 쫀득쫀득하고 위에 이제 생크림이랑 치즈케이크 부분은 부들부들하고 과일이 시큼하고 아우 진짜 맛있어요. 토마스 머리도 얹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토마스 머리가 의외로 또 맛있을 수도 있잖아요. 케이크에서 미역국 맛 나요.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삼십만 기념으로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만들다 보니까 의도치 않게 너무 사람처럼 만들어져가지고 살짝 당황하긴 했지만은 맛은 끝내줬습니다. 미안해 토마스. 일부러 그럴 생각은 없었어. 어쨌든 삼십만까지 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진심으로 구독자님들에게 감사드리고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보답할 테니까 구독! 짠짠짠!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다른 영상들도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공대생이었습니다. 빠이!